오늘 행사 에이전시 대표님 대사관 가서 어떤 거기에 대표 에이전시 대표가 예, 아, 아까 그 베로발리, 아 베로발리가 대사관에 같이 갔구나. 이탈리아 배구 선수인가 보구나. 배구 선수인지 무슨 선수인지 모르지만 이탈리아 운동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탈리아 스포츠의 날이니까 대사관에 가가지고 이 사람이 그럼 대사인가? 요 사람? 오, 우리 한국 어린이들도 이렇게 갔습니다. 박성백도 참석. 박성백이 누구지? 에밀리아 가토 주한 이탈리아 대사 맞네요. 이분이 대사시고 주한 이탈리아 대사관 인별. 음, 그러네. 이탈리아 스포츠의 날 빛낸 김연경. 서울시 용산구에 있는 주한 이탈리아 대사관저의 등장에 탄성이 터졌습니다. 예, 김연경이 토마스 베레타. 아, 이 사람 이름은 토마스 베레타고, 예, 베로발리란 사람이 올린 인스스인데 토마스 베레타와 월드킴이 올랐다. 사진으로 그 얘기군요. 토마스 베레타 등 몬차 구단 관계자들이 여러 명 참석했습니다. 몬차가 월드킴한테 러브콜 오퍼를 보낸 적도 있었죠. 근데 안 가, 안 갔는데 그때 안 가고 상하이로 갔었거든요. 그때. 음, 요런 식. 베레타가 이우진이 몬차에서 적응 잘하고 있다. 아, 그렇지. 그 이우진을 몬차로 보내는데 연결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월드킴이. 이우진이라고 남자 배구 선수가 있는데 해외 진출을 해야 되는데 생판도 없는 이우진을 배구 선수들의 해외 진출을 기, 월드킴은 이제 적극적으로 독려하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연결을 좀 해줬다. 이, 이공이사 한국 이탈리아 남자 배구 글로벌 슈퍼매치에도 아마 이우진이 출전할 것. 이거를 아까 하고 있던데 보니까 아까 라이브로 하고 있더라고. 어, 슈퍼매치 어쩌고저쩌고. 나는 안 봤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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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로발리 몬차 우리나라 올스타고 지금은 끝났겠죠. 경기 종료. 어, 방금 했습니다. 이 시합을. 누가 이긴 거야? 뭐 어차피 올스타전 그런 개념이니까 뭐 승부는 중요하진 않은데 그런 상황이었. 어디였지? 이거였나? 그걸 하려고 왔구나. 이 사람도 입국을. 어, 아, 몬차 기대했는데 흥국으로 갔어. 제가 기억을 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상하이로 간 게 아니라.